교통사고로 중상해 사고 또는 사망사고를 낸 경우에는 반드시 형사합의 절차를 거쳐야 되고 형사재판도 거쳐야 되거든요. 가해 운전자는 업무상 과실치상 또는 치사로 처벌을 받게 될 거고요. 피해자는 가해 운전자와 형사 합의를 당연히 봐야 되겠죠. 이건 분명히 형사적인 문제가 맞아요. 근데 형사 전문 변호사에게 가면 어떻게 처리하는 게 나은지, 보험사에게 형사합의금을 어떻게 청구할 수 있는지 이런 방법을 사실 잘 몰라요. 왜냐하면은 교통사고와 관련된 형사 문제는 대부분 보험이랑 연계돼 있거든요. 그래서 교통사고나 보험 담보가 뭔지, 보험 청구를 어떻게 하는지에 대해서 잘 아는 변호사가 훨씬 더 쉽게 처리가 가능해요. 자신이 만약 교통사고로 형사처벌을 받게 되었다, 그리고 형사합의가 급한데 운전자 보험은 있다, 그러면은 형사 전문 변호사를 찾아갈 게 아니라 저희 사무실에게 연락주세요. 피해자와의 형사합의뿐 아니라 합의를 바탕으로 형사재판까지 원활하게 끝낼 수 있도록 도와드릴게요.